2023년 7월 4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친언 320번째 꼭지는 마태복음 18장 20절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읽어보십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교회와 그리스도의 임재, 교회와 그리스도의 임재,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시겠습니다. 두세 사람이라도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주님의 이 말씀은 요즘 한국의 대형 교회 교인들의 심중에 존재하는 작은 교회에 대한 경시풍조를 부끄럽게 만드는 말씀입니다. 교회가 교회 되는 것은 얼마나 많은 사람이 모이느냐, 교회당이 얼마나 크냐에 달려 있지 않습니다. 교회가 교회 되는 것은 그 모임 가운데 그 모임의 목적이 주님이시냐 하는 것입니다. 10,000명이 모이더라도 사람의 이름으로 모인 자리일 수 있습니다. 아무개 목사 또는 또 어떤 이즘, 유명세 이런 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 3명이 모이더라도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단 3명만 모여도 그 자리가 주님께서 함께 하실 만한 모임일 수도 있고, 10,000명이 모이더라도 그저 유명 연예인의 공연에 모인 것과 같은 모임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모름지기 우리 자신에게 우리가 항상 물어야 할 것은 우리가 과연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루를 마치고 부부가 함께 머리 숙여 주님을 부르고 기도한다면 그 자리에 주님의 임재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두 명만 모여도 부부가 무릎을 맞대고 머리를 숙이고 내 이름을 부르며 모이더라도 내가 그 가운데에 있겠다 말씀하십니다. 어디서든 두세 명이라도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모임을 만들고 주의 말씀을 함께 읽고 함께 묵상하고 함께 기도하는 그것이 생활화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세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주님께서 임재하십니다. 기도하시죠. 주님, 오늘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어디서든 주의 이름으로 모여서 주의 이름으로 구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 속에 현실이 되는 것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